여기 언제 잘라주셨어요? 이 발톱?
아,
최근에 가장 잘라주실 때가 언제였어요? 꽤 되셨어요? 아니면은 얼마 안 되셨어요?
한 달 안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쭉쭉 집어 뜯으셨어요?
아니, 저는 아니, 항상 막 타고 그랬어요.
여기도 아프세요? 이쪽?
거기는 하나도 안
안 아프세요? 이쪽도 많이 말려있긴 하네요. 여기 안쪽이. 제가 요렇게 하면 불편하세요?
아니요, 괜찮아요.
괜찮으세요? 여기 아프세요? 지금 제가 만지는데 여기?
괜찮아요.
괜찮으세요? 이게 발톱인가? 아니, 발톱이구나.
괜찮으세요? 긴장되시죠? 저쪽처럼 아플까봐. 다음번에 오실 때는 안 아프실 거예요. 오늘은 일부러 좀 이렇게 당겨서 끄집어내가지고 거느라고 불편하셨을 거예요, 많이. 우선 쉬운 쪽부터 걸어놓겠습니다. 어머, 세상에나. 이쪽도 되게 두꺼우시구나. 나중에 다 잘라내야겠다. 지금 괜찮으세요? 이쪽?
네. 네.
이쪽은 안 아프실 수도 있어요. 혹시 지금 아프세요? 안 아프세요?
네. 약간, 예.
괜찮으세요? 몇 프로? 100%에서 한 20%? 20.
지금 한번 들어보게요.
네. 괜찮으셨어요? 어떠셨어요?
아니, 방금 괜찮았습니다.
괜찮으셨어요?
예.
아까 50% 하셔가지고 저 지금 되게 겁나요. 그래도 저쪽 잘 걸렸으니까 이쪽도 잘 걸릴 거예요. 이야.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네, 드디어 홀을 찾았어요. 이제 이 부분이 너무 두꺼워지셨어요. 여기가 이만큼이.
그러니까요.
네.
저는 왜 그렇게 두꺼워지는지.
무좀이 생겨서 무좀이 너무 확 많이 말아 제낀 거예요.
음,
너무 이렇게 안에까지 지금 이만큼이 거의 반 이렇게 폴더처럼 이렇게 접혀 있잖아요. 이렇게 거의 그 정도예요. 그 정도로 지금 접혀 있어요. 무좀이 있으신 분들이 가끔 이렇게 심하게 확 제껴지더라고요. 다른 분들은 얇게 접히셔가지고 그나마 잡을 때가 있었는데 너무 두꺼워서 자꾸 삐져나와요.
음.
얘네가. 이거 좀 걸려주라. 이렇게 하고 우선 당겨볼게요. 이렇게 조금만 다시 걸게요.
오, 걸었어요. 대박. 두렵다. 아, 나 빠지면 안 되는데. 엄마! 혹시 지금 아프세요?
아니,
괜찮으세요? 지금 괜찮으세요?
네, 괜찮아요.
다행이에요. 제가 막 이렇게 해도 하나도 안 아프세요?
네, 아니요, 안 아파요.
괜찮으세요? 여기 안에 하도 파고 있어서 여기 굳은 살이 생기셨다.
예, 예,
그죠? 네, 이거 굳은 살 때문에 더 아프셨겠는데요? 원래 딱딱해지면 되게 아프거든요. 이쪽도 그렇고. 이쪽이 두께감이 되게 많아지셨어요. 다음 달 오실 때까지 이게 발톱에 손대지 마세요. 다른 발톱은 좀 자르셔도 되는데 엄지는 최대한 그냥 가지고 오세요.
예, 네.
그리고 이제 무좀 때문에 얘가 많이 심하게 말려 들어간 거니까 진균 관리를 열심히 하셔야 돼요. 잘. 그래야 이게 어느 정도 펴지고 아프지 않으시면은 여기 앞부분 이거 노란 거 다 긁어내야 되거든요. 그래서 깨끗한 발톱이 다 잘 자라야 이렇게 심하게 안 말려요.
음.
아무리 원래 내성 발톱이 있으셨다 하더라고도. 그래서 여기 앞에 엄청 두꺼워졌죠? 이쪽도 두께감 보이세요? 두꺼운데 이쪽도 똑같이 엄청 두꺼워요.
지금 제가 뿌린 게 진균제거든요? 요거 아침 저녁으로 꼬박꼬박 뿌리실게요.
예.
좀 어떠세요? 괜찮으세요?
예, 아프진 않아요.
어디 찌르는 것도 없는 것 같으시죠?
예.
괜찮으세요 지금? 이쪽은요? 이쪽도 괜찮으세요? 그러고 말 테다. 완전 접혀 계셔가지고 제가 발끝을 지금 조금 찾을게요. 발톱끝 좀. 혹시 아프시면 말씀해주세요. 아프세요 지금? 지금 많이 아프셨어요? 강도가 100이라면 어느 정도일까요?
어, 50?
오, <laughs> 많이 아프신 건데 그럼?
어,
이거 많이 아프셨네요. 그러면 지금 핸드폰 하시다가 되게 깜짝 놀라셨어. 잘 드세요. 많이 아프세요? 꺾으려고 그럴 때 아프신 거죠?
예, 그거는.
어떡하죠? 저는 얘를 꺾어야 되는데. 나이키를 지나선 골뱅이에요. 얘가 이렇게 걸려서 안쪽에서 이렇게 한 바퀴 돌아서 지금 이쯤에 있어요. 지금 발끝이 요쯤에 와 있거든요? 요렇게 보면 이제 동굴, 보시는 것처럼 동굴이 만들어져서 펴졌는데 자라면서 또 어디를 찌를지 몰라요. 지금 별 느낌 없으세요?
예.
다행이에요.